안녕하세요. JB Architects입니다. 이번 영상은 철제 커버 트렌치 패밀리 작성 영상입니다. 기존 영상에서 다뤘던 오픈 트렌치 family를 수정하여 제작합니다. 오픈 trench에 방수몰탈을 하고 철제 평강 모델링을 하여 철제 커버 트렌치 패밀리 작성을 합니다. 오픈 trench와 철제 커버 trench는 보통 짝을 이뤄 배치하고 출입문 부분에 보통 철제 커버 trench를 설치합니다. 그럼 철제 트렌치 패밀리 작성법에 대해 알아볼까요? 철제 트렌치 패밀리 작성을 시작합니다. 이전 제작한 오픈 트렌치 패밀리 편집을 클릭해 철제 트렌치 family를 작성합니다. 패밀리 작성 창이 열리면 바로 다른 이름으로 저장, 철제 트렌치 이름을 지정합니다. 일단 열려있는 프로젝트는 끄고 작업을 진행합니다. 기존 불필요한 객체를 삭제합니다. 다음은 유형 특성 창을 열어서 불필요한 매개 변수를 삭제합니다. 이제 3D view창을 열어서 view창 정리합니다. 오른쪽 view창을 열어서 같이 보면서 작업을 진행합니다. 잠시 철제 트렌치 상세도를 보며 크기, 치수, 간격 등등 작업 진행에 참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픈 trench에 방수몰탈을 하고 그 위에 철제 트렌치 커버를 올리는 방식입니다. 아연도 corner angle에 OT 평강이 25mm 간격으로 배치합니다. 이 영상 패밀리 작업 시 간격 25가 너무 조밀하여 40으로 수정하여 작업합니다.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방수몰탈부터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참조 평면을 스케치하여 마감면으로부터 25mm 간격을 띄웁니다. 다음으로 돌출을 클릭하여 보호 몰탈을 스케치합니다. 스케치선 띄우기는 20mm로 합니다. 모서리 띄우기는 10mm로 합니다. 코너 자르기 툴을 이용해 두께 20mm 방수몰탈 스케치선을 정리합니다. 돌출이 완성되면 참조 평면에서 돌출 끝을 연장하여 철제 트렌치 길이 각 끝으로 이동시킨 후 돌출 끝선 잠그기를 합니다. 이제 철제 평강을 돌출과 같은 방식으로 스케치합니다.
돌출을 클릭하고 스케치합니다. 평강 두께는 폭은 4mm, 깊이는 25mm입니다. 나중에 매개 변수 신설, 조정 예정입니다. 돌출폭에 치수를 모두 기입합니다. 치수를 모두 선택 후 스틸 두께, 매개 변수를 지정합니다. 가운데 평강은 중앙으로 옮깁니다. 이제 solid 평강의 양 돌출 끝을 트렌치 길이 양 끝 참조 평면에 정렬, 잠그기를 합니다. 반복되어 빠르게 진행합니다. 3D view 창을 열어서 작성된 돌출 평강과 방수몰탈을 확인하고 재질 지정을 합니다. 평강은 밝은 계열색 재질을 지정하여 구분하기 쉽도록 합니다. 다른 색 평강도 같은 재질로 지정을 합니다. 철제 수직 평강 패밀리 작성을 하도록 합니다. 새로 만들기 미터법 일반 모델.rft 열기를 클릭하여 수직 평강 패밀리 작성을 시작합니다. 참조 평면 view 창이 열리면 돌출을 클릭해 직사각형 스케치를 합니다. 다음은 참조 평면을 클릭해 수직 평강 상하좌우 대칭이 되도록 스케치합니다. 대략적 수직의 폭은 4, 길이는 200으로 합니다. 작은 크기는 대략적으로 스케치 후 매개 변수로 지정하여 변경합니다. 치수 지정이 끝나면 참조 평면에 스케치선을 정렬하고 잠궈주기를 합니다. 이제 치수를 선택하여 매개 변수를 지정합니다.
다음으로 전면 view창을 열고 참조 평면을 스케치합니다. 스케치가 끝나면 치수도 기입하고 매개 변수 지정도 합니다. 돌출 작성이 끝나면 돌출의 끝을 전면 view창에서 참조 평면에 정렬하여 잠그기를 합니다. 패밀리 작성이 끝나면 패밀리 저장을 합니다. 이제 철제 수직 평강 패밀리를 이전에 작업한 철제 트렌치 패밀리로 프로젝트 로딩을 합니다. 로딩된 수직 평강 패밀리를 참조 평면 view 창에서 위치를 조정하여 배치합니다. 수직 평강 패밀리는 저장하고 view창을 모두 닫습니다. 3D view 창에서 수직 평강 패밀리를 확인하고 작업 view창을 정리합니다. 먼저 트렌치 끝에 참조 평면을 40으로 떨어진 곳에 복사합니다. 수직 평강을 선택하여 왼쪽 참조 평면으로 이동합니다. 참조 평면 수직 평강의 왼쪽 끝을 정렬하고 잠그기를 합니다. 수직 평강을 복사하여 40 떨어진 참조 평면에 복사합니다. 복사한 수직 평강은 참조선의 수직 평강 중심에 정렬 잠그기를 합니다. 참조 평면을 다시 40 떨어진 곳에 복사를 합니다. 수직 평강을 선택, 유형창을 열어서 수직 평강의 매개 변수를 연관 매개 변수로 지정을 합니다. 철제 트렌치 패밀리 유형창을 클릭하여 연관 매개 변수가 생성된 것을 확인하고 변경합니다. 수직 평강의 길이 변경을 확인합니다. 철제 트렌치 양 끝에 40 떨어진 곳에 참조 평면을 밀어 복사, 치수를 기입합니다. 좌측 끝 수직 평강을 철제 트렌치 오른쪽 끝에도 밀어 복사, 정렬 잠그기를 합니다. 이제 패밀리 유형창을 열어서 길이 변경에 따른 수직 평강의 변경을 확인합니다. 철제 트렌치의 양 끝에 40 떨어진 참조평면 치수에 매개 변수를 지정합니다. 참조평면을 복사해서 40 떨어진 참조평면에 치수를 기입, 매개 변수 기입을 합니다. 이제 수직평강 패밀리를 선택하고 배열을 합니다. 배열의 시작점은 철제 트렌치 끝 40 떨어진 곳에서 시작하여 반대편 끝에서 40 떨어진 곳을 마지막으로 배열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배열의 그룹 편집을 하여 참조 평면에 잠궈줍니다.
마지막 수직 평강을 선택하여 배열의 치수를 선택, 매개 변수 추가 선택하여 배열수 매개 변수를 추가합니다. 패밀리 유형창을 열어서 지정했던 수직바 위치 매개 변수의 카테고리 그룹을 기타로 instance 유형으로 변경합니다. 수직 평강 매개 변수는 배열수 매개 변수와 연관이 있어서 변경합니다. 배열수의 수식값을 기입합니다. 잠깐 수식값을 설명하면 배열수 계산은 총 길이에서 양끝 철제 위치 간격 40을 뺀 값에서 철제 간격 40으로 나눈 값으로 수직 평강을 배열하는 수식입니다. 알림창의 의미는 무엇인가요? 배열수 매개 변수와 수식에 들어가는 매개 변수 유형이 일치해야 합니다. 배열수 매개 변수를 instance 매개 변수로 변경하니 적용이 됩니다. 이제 패밀리 검토를 합니다. 길이 매개 변수 값 1000, 1200 변경에 따른 배열을 확인합니다. 철제 트렌치 패밀리가 완성되었으니 저장하고 프로젝트에 로딩 후 닫기하여 패밀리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젝트 지하 1층 평면view 창에서 기존의 오픈 트렌치는 길이 변경하여 철제 트렌치 설치 장소를 비워줍니다. 로딩한 철제 트렌치 선택, 이동하여 출입문 앞에 철제 트렌치를 배치합니다. 한쪽 앵글의 가시성은 화면을 보면서 꺼줍니다. 출입문의 폭에 맞춰서 길이 조정을 합니다. 철제 트렌치의 오른쪽을 오픈 트렌치로 배치 가시성 조정을 합니다. 나머지 출입문에 철제 트렌치를 복사 배치하고 길이 조정을 합니다. 다시 복사한 철제 트렌치를 복사 배치하고 길이 조정을 합니다. 또다시 철제 트렌치를 복사 배치하고 길이 조정, 오픈 트렌치 가시성 조정도 합니다. 철제 트렌치를 선택하고 철제 트렌치의 위치 매개 변수의 유형을 변경하고 마무리합니다. Instance에서 유형 즉 고정 매개 변수로 변경하는 것이 유리할 듯 합니다. 편집한 패밀리는 저장을 하고 프로젝트에 매개 변수 업데이트를 합니다. 설치된 철제 트렌치를 제외한 곳에 오픈 트렌치를 설치합니다.
오픈 트렌치를 복사하고 길이 조정, 가시성 조정하여 마무리합니다. 마지막으로 3D view 창에서 설치한 트렌치를 확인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JB Architects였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